오늘은 쑥 부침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쑥 부침개에 들어갈 재료로는 150g, 50g, 양파가 작은 걸로 반개,
쑥이 부추가 홍고추가 하나,
청고추가 2개, 고추는 빼도 됩니다.
매운 거 싫어하면 부침가루가 이게 중요한 날콩가루입니다.
종이컵으로 한 컵. 키포인트인데 날콩가루는 고소한 맛과
쑥의 쌉쌀한 맛을 많이 콩가루가
제거해 줍니다. 3스푼입니다. 수북하니.
양파를
최대한 얇게 저미겠습니다. 부추도
쑥의 크기에 맞게
적당히 썰겠습니다.
홍고추도
쫑쫑쫑 썰어서
칼칼하고 맛있고
보기에도 좋지요. 빨간 게 들어가면.
청고추도
넣으면은 칼칼하니 맛있어요.
매운 거 싫어하거나
아이들이 있는 집은 생략하셔도 됩니다.
쑥에 콩가루를 입히면
맛도 좋고 쓴맛도 많이 제거돼요.
고소해요.
콩가루가 없으시면 안 넣어도 됩니다.
쑥은
몸에도 좋고 피도 맑게 하고
노폐물도 배출한다는데
약간 쌉쌀하잖아요. 그 맛을
좀 중화시키는 역할을 이러면
콩고물이 할 겁니다. 밀가루도 잘 엉겨 붙어가지고 밀가루 부침 물을 만들겠습니다.
부칠 때 좋아요. 튀김가루와
부침가루를 잘 섞이게 저어줍니다. 예, 덩어리가 없게 잘 풀어줘야 돼요.
팬에다가 식용유를 적당히 두릅니다.
쑥을 한번 적셔줍니다. 그리고 잘 펴줘요. 쑥은 같이 버무리면은 뭉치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부칠 만큼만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추도 조금 넣고
양파도 좀 넣고
어른이 먹을 것 같으면 이게 청양고추도 조금 살살 뿌려주고
홍고추도 이렇게 뿌려줍니다.
밀가루에 엉거붙게 좀 살살 눌러줍니다.
위에 부침가루가 거의 익어가면은
한번 뒤집어줍니다.
밑에도 기름이 좀 묻게
한번 기름을 둘러줍니다.
오늘은 딱 이맘때 먹으면 좋을 쑥 부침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쑥 부침개 한번 맛있게 만들어서 드세요.